오늘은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를 알아보겠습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내일하고 모레 한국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방문할 때는 선물 보따리를 가지고 방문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아니면 모레 이 네옴시티 관련주는 그 뉴스에 급등 나오고 조정이 당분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아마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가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제 기존의 네옴시티 관련주는 매도 타임 잡아야 됩니다. 이격도 클 뿐만 아니라 항상 이걸 알아야 됩니다. 세력들은 개인들하고 반대로 움직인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이슈가 돼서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면 조만간 조정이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옴시티 기존 종목들은 분명히 매도 타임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시면 전고점 지금 매물 소화하고 있습니다. 조금 조정받고 한 번 더 상승은 남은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아직 상승 여력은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격이 있기 때문에 조정은 조금 나오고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기존 네옴시티 관련주 간단하게 빨리빨리 보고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물산을 보시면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번에 여기 보시면 아마 내일 이 기사가 나올 겁니다. 그린수소 암모니아 공장 건설을 한국 기업에 수주를 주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 그 수주 공시가 나오면 한 번 더 급반등 나올 겁니다. 이 네옴시티 관련주는 일단은 빈살만 왕세자가 내일 방한함으로써 1차 상승은 마무리하고 조정을 받고 또다시 어느 시점에는 상승할 겁니다. 재료가 완전히 소멸한 건 아닙니다. 현대건설도 아마 그 내일 방문해서 발표를 하면 급등 나올 겁니다. 분명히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한국전력도 그 네옴시티 관련주로 편입이 됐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과도하게 오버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한미글로벌은 이제 꺾였습니다. 이런 종목은 분명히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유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급등한 종목들은 아마 내일 정도 그 기사를 내고 급등을 시켜서 세력들 이탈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충분한 조정을 받고 또다시 상승은 할 겁니다. 그 네옴시티 재료가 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또다시 어느 시점에는 급등이 나올 겁니다. 기존의 네옴시티 관련주 말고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 발굴을 해야 됩니다. 도화 엔지니어링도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히 내일 슈팅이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종합기술도 차트는 참 좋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급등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다스코도 차트가 참 좋습니다. 한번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네옴시티 기존 종목들은 내일 모레 일단은 한번 매도해 주고 다시 또 매수타임 잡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제 견해이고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대한광통신은 이 종목이 특이합니다. 어저께 18%까지 하락을 하고 오늘 또다시 상승을 시켜 놓았습니다. 이 얘기는 심약한 개인들 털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시노펙스도 지금은 여기 조금 올라가면 강력한 매물입니다. 대한전선을 보시면 지금 오버슈팅 나온 상태입니다. 여기 매물, 여기 매물, 그 소화 과정인데 여기에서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조금 상승을 했다 조정을 주든지 여기에서 조정을 주든지 둘 중 하나일 겁니다. 분명히 분할 매도해야 됩니다. 모든 이평선이 하향하고 있고 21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또 상승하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그 이유는 이격도 크지만 매물도 강력한 매물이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덕신하우징은 분명히 한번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차트를 잘 만들고 있습니다. 인디에프 분명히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SM도 내일 급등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남광토건이 지금 여기 매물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것 같습니다. 급등 나오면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성신양회도 지금 급하게 상승하고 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1선을 돌리기 위한 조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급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분명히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세우글로벌은 분명히 매도 타임 잡으셔야 됩니다. 코오롱 글로벌도 지금 오버슈팅입니다. 이런 경우는 조금 더 상승했다가 눌림을 주든지 여기서 눌림을 주든지 조정은 필수입니다. 강력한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조정은 필수입니다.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이고 하향하고 있습니다.
한국선재도 매도 타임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내일 만약에 호재 기사가 나오면 이렇게 상승할 겁니다. 분명히 매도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ST가 새로운 네옴시티 관련주로 편입이 됐습니다. 이런 종목은 이제 처음 편입이 됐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내일 바로 상승을 할지 살짝 누르고 상승을 할지, 그 이유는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살짝 밀고 이렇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JNK 히터는 오버슈팅입니다. 분명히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동아화성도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모든 이평선이 하향하고 있고 역배열입니다. 강력한 재료로 인해서 강력하게 상승은 했지만 조정은 필수입니다. 평화홀딩스도 오버슈팅입니다. 어차피 21선 조금 더 상승했다가 눌림을 주든 21선 결국에는 터치할 겁니다. 평화산업도 지금 이런 종목은 될 수 있으면 1등주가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덩달아서 상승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대명에너지도 이제는 여기 매물대입니다. 여기에서는 매수하면 되는데 지금은 매물대에 가까워졌고 21선이 여기 있으니까 아마 내일 좋은 기사 나오면 이렇게 상승을 할 겁니다. 그리고 눌림을 줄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스켈핑 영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동양 피스톤도 여기를 보시면 음봉을 이렇게 윗꼬리 음봉을 내고 거래량을 급증시키고 오히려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세력들이 이 윗꼬리 음봉에서 그렇게 팔아먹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속임수 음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격이 있으니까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동양 파일은 지금 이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또 상승할 겁니다. 기다려보고 21선 근처에서 매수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현대무빅스도 이런 종목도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밀어줄 때마다 한 두 번 나누어서 매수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한 종목들이 상승할 가능성은 아주 많습니다. 그렇지만 100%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전 종목이 2500개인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천드리니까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유니크도 여기가 지금 강력한 매물대입니다. 조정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21선도 여기 있습니다. 조정을 조금 받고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가 이렇게 여기에서 볼린저 상단에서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살짝 밀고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지도 지금 보린저 상단이고 지금 거래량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눌림 줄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한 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상승하고 눌림을 줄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S푸어셀은 이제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평선도 하향하고 있고 21선도 여기에 있습니다. 아마 조정을 좀 받고 또다시 상승할 겁니다. 추격 매수 하시지 말고 눌림 주는 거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범한푸어셀은 그렇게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보린저 상단입니다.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두산 푸어셀은 지금 오버슈팅입니다. 그리고 이 매물대 진입했습니다. 추격 매수 하시면 안되고 아마 그런데 내일 좋은 기사가 나올 겁니다. 한 번 더 슈팅 나올 겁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은 슈팅 나오면 분명히 분할 매도 꼭 해야 됩니다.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이고 21선이 여기 있는데 계속 상승하지는 못합니다. 분명히 조정은 필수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강조한 종목 한 번 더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지금 시장이 주도주가 네옴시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마주는 또 급등도 하지만 악재가 나타나면 또 급락도 한다는 걸 알고 수익 주면 분할 매도로 꼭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몰빵을 하시면 안되고 자기 자금의 일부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